오늘 선잠을 좀 자서 새벽 5시 전인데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자고 바깥은 아직까지 불빛이 조명이 있습니다. 오늘 일어나서 별로 할 게 없어서 오늘 아침에 또 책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책 제목이 참 마음에 들어요. 5년 후 당신은. 첫 페이지에 보면 이제 마음에 드는 부분이 괜찮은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거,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좋습니다. 스스로를 알아야 내가 무엇이 되고 싶은지는 참 숙제 같은 질문이죠. 읽어보겠습니다. 이 책의 처음부터 아주 마음에 드는 문장이 있습니다. 큰 목표를 이루는 6단계가 있다고 하는데 보니까 요약해서 목표, 시간, 나 자신, 타인, 환경, 회복력이라고 하네요. 목표란 내가 어떤 것을 이루려고 하는 확고한 목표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그 목표를 설정하고 나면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의 인지 편향, 그러니까 자 스스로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나 자신, 내가 이 일을 이룰 수 있는지를, 그 가능성이 있는지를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넷째, 타인의 인지 편향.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 근데 이 다른 사람의 생각, 하기야 뭐 다른 사람이 야, 너 그거 힘들지 않을까라는 부정적인 어떤 편향적인 그런 의사, 태도들은 좀 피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바라볼 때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많게 될 것이라 저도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환경. 환경도 매우, 매우 중요하겠죠. 어떤 내가 처해 있는 상황, 예를 들어서 직장을 다니거나 하면은 어떤 시간적인 제약을 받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시간적 제약을 벗어나서 뭔가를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주말이나 시간을 낼 수도 있어야 되겠죠. 그런 환경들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회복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회복력은 이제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어떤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까지 동기부여 같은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쉽게 쉽게 포기할 수 있으니까 사람은 어떤 작심삼일 뭐 이런 일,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저도 작심삼일을 많이 하는 편인데 어떤 큰 목표를 위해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동기부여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처음부터 시작부터 참 흥미진진하고 어떤 이 책의 내용이 상당히 궁금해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오늘 아침에 시작한 5년 후 당신은 이란 이 책을 오늘 한번 읽어보고 3일 동안 읽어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간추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출근 시간이 다 되기 때문에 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제가 이제 일어났는데 이제 이불 개야죠. 쇼, 잘 잤어? 아유, 아빠 출근해야 되겠다. 쉬고 이제 출근을 시작합니다. 비가 요새 많이 와요. 지금 시간이 5시 54분. 네, 밖에는 바람도 많이 불고 춥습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출근을 합니다.
문이 닫힙니다. 지하 1.
지하 주차장에 차가 요즘에 너무 많아서 이중 주차를 합니다. 여기 있네요. 회사까지 한 40분은 안 걸리는데 저는 교대 근무자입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는 7시까지 업무가 7시에 시작이고 또 12시간 근무기 때문에 7시에 또 마칩니다. 지금 겨울이라서 많이 어두워요. 비가 많이 오는데 조심해서 가야 되겠습니다.
출근을 하는 시간이 어떨 때는 괴로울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가기 싫을 때가 많죠. 근데 다르게 생각해 보면은 내가 갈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이 행복한 건지도 모릅니다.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죠. 하지만 회사 가기는 상당히 아직까지도 힘들다는 거. 회사 생활을 20몇 년을 했는데도 30년 다 돼가는데도 회사는 여전히 갈 때가 힘듭니다. 교대 근무를 한 지가 한 20년이 되었어요. 이제는 교대 근무에 이골이 날 때도 됐는데, 저는 주간과 야간을 동시에 하며 제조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한 회사에서 20년을 근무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20년 동안 아이들 키우고 가정을 꾸려나가게 해준 회사가 고마운 거죠. 우리 회사는 12시간을 근무하는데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다 제공합니다. 그건 참 좋은 점인 것 같아요. 7시에 출근해서 7시에 퇴근하기 때문에 차는 별로 막히지 않아요. 그게 참 좋고, 노멀 근무를 하는 사람들은 차가 많이 막히는데, 교대 근무자들은 그런 장점이 좀 있습니다. 아침에 기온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차 안에 안개가 껴가지고 이 새벽부터 차들이 참 많이 다녀요. 먹고 산다고 바쁘지 다들.
운전하기 딱 좋습니다. 저는 이런 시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이 없고 조용한 거리가 좋습니다. 네, 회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시간이 이제 6시 16분입니다. 회사가 조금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전망은 좋습니다. 식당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꽤 괜찮아요. 오늘은 아침밥이 뭐려나. 하루 세 끼를 다 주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아요. 이런 회사도 많이 없을 텐데. 자, 회사 이제 주차장에 왔습니다. 어제 야간 근무를 한 사람들이 주차해 놓은 차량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안전화를 꺼내시고 이렇게 옷이 있고요. 드디어 퇴근하는 시간. 아, 바람이 좀 많이 부네. 그래, 좀 이따 보자. 오늘은 회식이라서, 부서 회식이라서 좀 이따 고기 먹으러 갑니다. 회사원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회사원들이 가장 좋아하는 날이 있다면, 시간이 있다면 퇴근하는 시간이랑 쉬는 시간이겠죠. 차를 어디다 놔뒀더라.
아, 저기 있다. 이 길이 또 언젠가는 또 정겨 그리운 날도 있겠죠. 이 길이 그리운 날도 있을 거예요. 아마도 회사를 안 다닌다면 내가 원래 다니고 항상 다니던 이 길을 못 간다고 생각을 하면 지금이라도 좀 섭섭하네요. 오늘은 회식하는 날인데 원래 부서 회식을 분기별로 합니다. 근데 저는 회식을 좋아하진 않아요. 예전에는 술을 굉장히 많이 마셨는데 회사원 하면 술 빼고는 말할 수가 없죠. 근데 술을 많이 마셨는데 요즘에는 술을 많이 안 마시다 보니까 그냥 밥 먹는데 그냥 의미를 둡니다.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또 어두울 때 나와가지고 또 퇴근하는 시간은 또 어둡네요. 이렇게 20년을 살아왔는데 당장 퇴직이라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섭섭할 것 같아요. 있는 동안 많이 즐겨야지. 고마움을 알고 즐겨야죠. 월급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지금은 모르는데 아마 퇴직을 하고 나면은 월급이 아마 색 다르게 느껴질 것 같아요. 월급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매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통장에 꽂히는 월급이 당연하게 느껴지는데 실제는 참 고마운 거지, 회사가. 은퇴해 놓고, 근처가 다행히 회식 장소가 근처라 가지고, 춥다. 비가 올 것 같은데. 며칠째 지금 비가 계속되고 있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저기 보입니다. 이제 다 온 것 같네. 와, 오늘 막 날씨가 왜 이래 진짜. 비바람이 확 불어가지고. 오, 건물이 엄청 깨끗하네. 어우, 사람도 많네.
아, 다 생갈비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고기 좋아 보인다. 이 제주산이에요?
아, 예, 맞습니다, 고객님.
오.
요 하루밤은 뭐 서비스입니까?
아, 이거 아닙니다. 이 대포입니다.
아, 대포입니까?
<laughs> 초콜릿인 줄 알았죠? 제주산. <laughs>
아, 이거는 뭔가요?
아, 이거 양입니다.
줄였다. 시작할 때 간단하게 저 뭐야 말은 말고 우리 저 승식이 가는데 몸 건강하게 잘 갔다 오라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건배 한번 하자.